완장은 금지, 원칙적으로.
네, 한번 뒤로 가겠습니다. 저기 뒤쪽에 여성분께서 손 높이 드셨거든요. 네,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너시아 김효희 대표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조금 속물적이지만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과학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하고서 카이스트 학석과학을 나오고서 그 다음에 창업을 했습니다.
음,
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어릴 때는 뭐가 되고 싶었냐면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뒤를 돌아보면 어, 그때 공부 잘했던 친구들은 의사 혹은 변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이 점이 슬픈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어, 사실 학생들에게 암만 과학자 정말 좋은 거다, 국가과학자를 양성할 거다라고 말해봤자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지 돈 많이 벌지?를 생각하면서 학교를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은 감사하게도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연봉을 많이 주면서 친구들이 반도체 분야로 엄청나게 몰리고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결국 이 인재 양성을 잘하려면은 어, 과학자들이 돈을 잘 버는 세상이 되어야 되고, 단순히 연봉을 높여야 한다가 아니라 그 과학자들이 나중에 어, 되게 잘 되는 세상을 만들려면 산업계가 부흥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럼 어떻게 산업계가 부흥하냐? 과학자들이 자기들이 연구한 걸 가지고 창업하려 할 때 혹은 연구 과제를 할 때 결국 그 말씀하신 실패할 용기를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어, 본인들이 연구했던 그 주제를 가지고 혹은 본인들이 공대생으로서 창업을 할 때에 어, 그런 면에서 인센티브나 아니면 실패할 용기를 조금 더 부여해 주시는 것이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공한 기업들이, 공대 출신 기업들이 많아지면 어, 저 선배처럼 될 수 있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어린 학생들도 <laughs> 현실적인 고민을 가지고 이공계에 남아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훌륭한 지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요새 에스케이가 월급을 많이 주는 모양이군요. 훌륭한 기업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것도 진짜 요즘 기업 문화가 많이 바뀌긴 바뀌었어요. 그 제가 여러 논란이 있는데 보니까 그 노동자들의 노동을 착취해가지고 이제 월급 떼어먹고 뭐 그런 데 있더라고요. 최근에 문제되는 데가. 줘야 될 돈 안 주고 떼어먹으려고 그러고 막 가혹하게 노동 조건 만들어서 사람들 죽고 다치고 막 이렇게 해서 거기서 이익을 보는 이 기업. 아니, 그리고 반대로 첨단 과학기술에 투자해서 정말 국제 경쟁력을 기술로 실력으로 결판을 내면서 이렇게 수익을 나누는 그런 기업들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도 그렇고 앞으로 전 세계가 그러겠지만 이제 노동자들 그 쥐어짜고 착취해가지고 거기서 돈 벌겠다 이런 생각하는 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뭐 잠깐 성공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정말로 성과에 대해서 충분히 보상하고 정말 새로운 첨단 기술 개발해가지고 무슨 뭐 에이치비엠 이런 거 하나 개발해가지고 대량으로 팔면 엄청나게 남는데 거기 기여한 과학자들, 연구자들 충분히 보상해주면 또 다른 아이템 생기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예, 우리 사회 전체 분위기도 좀 그래 바뀌어야 될 것 같고요. 그, 저, 우리 과기부 장관님. 우리가 이제 그 기업 지원 사업 중에서도 이제 실패자 펀드 이런 걸 만들기로 했잖아요.
네.
저희가 창업이나 이런 거 할 때 지원을 하지 않습니까? 지원을 했는데 실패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이제 신용불량 돼가지고 다시는 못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진짜 실패가 자산이다. 많이 실패한 사람이 훨씬 성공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경험이 쌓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 금융제도나 이런 데서는 다시 재기가 어렵게 돼 있긴 하지만 그런 것도 많이 완화할 거고, 펀드 지원도 실패자들을 우대하는 그 펀드도 만들고 하는데, 또 과학 연구 분야에서도 아까 우리가 말은 했지만 실패한 사람에 대해서 차별하지 않겠다 수준까지 겨우 얘기한 것 같아요. 실패자들을 좀 우대해주는 인센티브를 주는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시면 어때요?
네.
아니, 선의를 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연구가 실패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사고 쳐가지고 그런 거 빼고 <laughs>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다. 오히려 저는 그런데 기회를 더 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똑같이 기회를 주겠다도 중요한데 그보다는 아예 특정 섹터를 하나 만들든지 해가지고 기회를 별도로 추가로 주는 걸로 검토해 보십시오.
네. 한 가지 좀 제가 예, 예시를 좀 들어보면 카이스트의 오준호 교수, 오준호 교수님이라고 있었는데 이분이 당시에 일본에서 이천삼 년, 사 년 요때 이제 일본이 굉장히 로봇을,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쪽으로 많이 치고 나갔을 때 아무도 안 된다고 했을 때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어, 결국에는 뭐 많은 어떤 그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았지만은 어, 끝까지 도전을 하셔서 거의 삼 조, 사조 원에 달하는 기업 가치를 만들고 exit을 하셨습니다.
음. 음.
이런 사례들이 많이 만들어져야지 우리 음. 학생들이 어떤 이 아래, 그 이공계에 도전을 하고 공부를 하고 도전하는 이런 문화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대통령이 말씀하신, 어, 실패, 실패자들을 위한 어떤 여러 가지 좀 그 어떤 위한 펀드, 그리고 또 어떤 동기부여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좀 고민을, 제도적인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알앤디 관련 예산을 우리가 삼십오조 원을 넘게 옛날에 비하면 칠, 팔조 원 이상 더 늘린 거잖아요. 그 중에 일부를 아니 그런 부분 좀 특화해서 연구를 그냥 포괄적으로 주면 되잖아요. 과제를 너무 정하지 말고 포괄적으로 그럼 자유롭게 내봐라. 이래서 그 중에서 뭐 실패한 사람들한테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해서 좀 기회를 더 주는 걸로 한번 연구해 볼, 검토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좋은 생각 같습니다.
네, 산업계에서 말씀 주셨는데 혹시 연구계에서 의견 주실 분 계실까요? 네, 저기.